이사야 오십육 장. 하나님의 메시지다. 너희는 바르게 살아라. 구원이 코앞에 다가왔으니 옳은 일을 행하되 바르게 하여라. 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나의 일이 펼쳐질 것이기 때문이다. 얼마나 복된가. 이 일에 뛰어드는 자들. 이 일을 환영하고 안식일을 지켜 그날을 더럽히지 않으며 늘 자신을 살펴 어떤 악도 저지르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따르기로 한 이방인들이 나는 하나님의 이등 백성일 뿐 진짜 백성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몸이 불편한 자들이 나는 폐물일 뿐 진짜 백성은 못 된다고 생각하는 일이 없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몸에 장애가 있지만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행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내가 내 집과 내 성읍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게 할 것이다. 아들과 딸보다도 더 높은 자리에 앉게 할 것이다. 취소되지 않는 영원한 영예를 수여할 것이다. 나를 따르기로 한 이방인들, 나를 위해 일하고 내 이름을 사랑하여 나의 종이 되고자 하는 자들, 안식일을 지켜 그날을 더럽히지 않으며 나의 언약을 굳게 붙드는 자들은 누구든지 내가 나의 거룩한 산으로 데려가 내 기도의 집에서 기쁨을 선사할 것이다. 그들도 나의 백성 유다 사람들과 똑같이 나의 제단에 번제와 희생제물을 바치며 마음껏 예배하게 되리라. 그렇다. 나를 예배하는 집은 만민을 위한 기도의 집으로 알려질 것이다. 이스라엘 유랑민을 모아들이시는 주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다른 사람들도 모아들여 이미 모아들인 자들과 함께 있게 할 것이다. 흉포한 짐승들을 부르신다. 이리 달려오너라. 와서 저 짐승 같은 야만인들을 잡아먹어라. 이스라엘의 파수꾼이라는 자들이 다 눈 멀었다. 모조리 눈 멀었다.
그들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른다. 짖을 줄도 모르는 개들, 백일몽이나 꾸는 게을러 빠진 개들이다. 그런데 먹는 데는 아주 밝은 주린 개들, 먹어도 먹어도 만족을 모르는 개걸 들린 개들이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바로 그들이다. 아무 생각 없고 아무 개념도 없다. 다들 자기 생각뿐이며 가질 만한 것은 무엇이든 차지하려고 혈안이다. 오너라, 그들이 말한다. 잔치를 벌이자. 나가서 마시자. 다음 날도 마찬가지다. 즐기자. 아멘. 오늘은 이사야 오십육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가깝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인 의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요구합니다. 여기에서 반복적으로 강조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안식일 준수 명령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안식일을 율법적으로 지키는 것은 아닐지라도 안식일로서의 주일을 바르게 인식하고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왜 주셨으며 그날을 어떻게 주님 앞에서 구별하여 보내느냐 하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매우 엄중한 문제입니다. 본문은 구원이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많은 이방인들을 포함한다고 분명히 예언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성산에 있는 내 집, 곧 하나님의 성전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실로 충격적인 표현입니다. 유대인 여자와 남자, 제사장들, 그리고 대제사장에게 차별적으로 허용되던 성전 특권이 이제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개방될 것이며 그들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라는 놀라운 비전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짖지 못하는 개와 같은 영적 지도자들을 매우 책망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즉 파수꾼들은 영적으로 눈이 멀고 깨닫지 못하여 마땅히 해야 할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오히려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고 술에 취해 방탕한 삶을 살며 미래에 대한 거짓된 안일함을 선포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자들의 도덕적 해이와 타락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의를 행하고 정의를 지키라고 말씀하신 경고를 받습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엄중한 경고도 함께 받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켜 왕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마지막 날을 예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경건한 삶을 사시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